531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를 접어 정육면체를 만들었을 때 마주보는 두 면에 적힌 두 수의 합이 2분의 1이다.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전개도가 나왔는데요. 접었을 때 마주보는 면이 어디 어디인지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A랑 3분의 2, 그 다음에 B랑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분의 5랑 C가 되겠죠. 자, 그럼 식으로 한번 적어볼게요. A 더하기 3분의 2. 자, 마주보는 두 면에 적힌 수의 합이 2분의 1이라고 하죠. 그리고 B 더하기 6은 역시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5 더하기 C도 2분의 1. 자, 하나씩 계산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를 구하려면 덧셈에서 2분의 1이 나왔으니까 결과에서 이 더한 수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 빼기 3분의 2. 통분하면 6분의 위에 분자 3이 되고 뒤에 거 4. 결과는 마이너스 6분의 1. 자, B 구하겠습니다. B는 역시 2분의 1에서 6을 빼주면 되겠죠. 하면 이게 2분의 12니까 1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2분의 11. B는 마이너스 2분의 11이 나오네요. 자, C 보겠습니다. C도 2분의 1 빼기 마이너스 4분의 5. 자, 부호 상관없이 원칙에 따르면 돼요. 자, 헷갈리는 학생들 잠깐 보세요. 이렇게 생각합시다. 뭉탱이 더하기 뭉탱이는 2분의 1이다. 그러면 2분의 1에서 이 뭉탱이를 빼주면 됩니다. 일단 부호는 신경 쓰지 마시고 뭉탱이로만 기억을 해보시면, 그러면 2분의 1에서 빼고 이 뭉탱이를 빼줬죠. 자, 우리는 괄호를 잘 풀어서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 2분의 1 플러스 4분의 5. 자, 혹은요. 이렇게 쓴 학생 있을 거예요. 이렇게 쓴 학생도 마찬가지죠. C에서 빼서 2분의 1이 나왔으니까 2분의 1에다 다시 4분의 5를 더해주면 C가 나오죠. 자, 이렇게 풀어도 이렇게 풀어도 결과는 같습니다. 자, 통분을 해주면 이건 4분의 2니까 4분의 2 더하기 5 해서 4분의 7이 나오게 되죠. 자, 최종 답은 뭘 써야 되는 거죠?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는 거죠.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해주면 마이너스 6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1 더하기 4분의 7. 자, 괄호를 품과 동시에 통분까지 해주겠습니다. 12로 통분해볼까요? 12분의 쭉 하고 부호는 다 분자가 가져가기로 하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6 플러스 21 계산해주면 12분의 마이너스 68에 플러스 21이니까 마이너스 47이 나오게 되겠네요. 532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의 사각형에 한 변에 놓인 세 수의 합이 모두 같을 때 a-b 플러스 c의 값은, 자, 이 변마다의 합이 모두 같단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각각 변에는 지금 이렇게 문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숫자만 지금 멀쩡히 다 나와 있는 변을 한번 볼게요. 요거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더 해봅시다. 자, 0.4는요. 먼저 10분의 4죠. 그럼 약분을 하면 5분의 2가 됩니다. 자, 그럼 식을 써주면 2분의 3 더하기 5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6이 되겠죠. 뭘로 통분할까요? 10으로 통분해서 분자 한꺼번에 써줍시다. 15 플러스 4 마이너스 12. 계산 결과는 10분의 7이 나오죠. 나머지 이 변들도 다 더해서 10분의 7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이쪽 변부터 계산 한번 해볼게요. 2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a를 하면 10분의 7이 나와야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2니까 정리하면 2분의 1 더하기 a가 10분의 7이 나온다 이 얘기예요. 자, 그럼 a를 구하려면 10분의 7 마이너스 2분의 1을 하면 되겠죠. 이건 10분의 5니까 계산하면 10분의 2, 약분하면 5분의 1. 자, a는 5분의 1이 나오네요. 자, 이번에 b 한번 봅시다. B를 구하려면 이쪽 변을 봐야겠죠. 자, a는 5분의 1이 나왔고 한번 그대로 써볼게요. 5분의 1 더하기 5분의 3 더하기 b는 또 10분의 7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5분의 4 더하기 b가 10분의 7이라는 얘기고, b를 구하고 싶으면 10분의 7에서 빼기 5분의 4를 해줍니다. 10으로 통분할 거예요. 여기 분자가 8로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10분의 1이 되겠죠. 자, B 구했습니다.
자, C 구해봅시다. 이쪽 변을 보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5분의 6 더하기 C 플러스 마이너스 10분의 1 하면 역시 10분의 7이 나오더라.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게 마이너스 10분의 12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0분의 13에다가 C를 더하면 10분의 7이 나오더라. 자, C 구하고 싶으면 10분의 7에 플러스 10분의 13. 자, 이거 계산하면 10분의 20이 나와요. 10분의 20은 정수로 나오네요. 2가 나오죠. 자, A, B, C를 다 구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최종 답인 A-B 플러스 C를 구해봅시다. 자, 구한 대로 다 써보면 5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0분의 1 플러스 2. 자, 괄호 풀면서 통분해볼게요. 10으로 통분하죠. 10분의 2 플러스 10분의 1 플러스 10분의 20 계산하면 10분의 23이 나오네요. 정답은 10분의 23이 되겠습니다. 533번 다음 표는 어떤 영화의 당일 관객 수를 전날과 비교하여 증가했으면 부호 플러스, 감소했으면 부호 마이너스를 사용하여 나타낸 것이다. 개봉 첫날 관객이 5만 명이었을 때 개봉 5일째 되는 날 이 영화의 관객은 몇 명이었는지 구하시오. 자, 지금 표 보니까요. 2일째부터 써있죠. 자, 1일째 관객을 알려줬네요. 우리 여기다가 1일째를 한번 추가를 해봅시다. 5만 명이죠. 자, 2일째는요. 5만 명에서 추가로 3천 명이 더 들어왔으니까 5만 3천 명이 된 거고요. 자, 3일째. 여기에서 2일째보다 2,100명이 더 들었어요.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 2,100. 5만 5,100명. 자, 4일째는 전날보다 1,500명이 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빼기 해주면 되겠죠. 자, 빼기 해주면 53,600. 자, 5일째는 700명이 이날보다 덜 들어왔으니까 52,900명이 되겠죠. 자, 5일째 되는 날 영화 관객이 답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52,900명이 되겠습니다. 534번 보겠습니다. 다음 표는 어느 달 2일부터 5일까지 미국 달러를 살 때 환율을 전날과 비교하여 상승했으면 부호 플러스를, 하락했으면 부호 마이너스를 사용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달 1일의 환율이 1130원이었을 때 5일의 환율을 구하시오. 자, 앞에 문제랑 비슷하죠? 관객 수가 달러로 바뀐 것 뿐이에요.
마찬가지로 앞에 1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1일의 환율이 1130원이었다. 2일째는 전날보다 2.03원. 자, 그러면 1132.03. 자, 3일째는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1.02원이죠. 그러면 1131.01. 4일째는 플러스 1.05, 1132.06. 자, 5일째는요. 마이너스 1.04, 1131.02원이 되고요. 자, 5일의 환율을 적는 게 답이니까 정답은 1131.02원이 되겠습니다. 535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보물이 숨겨진 곳을 알려주는 내용의 쪽지이다. A나무에서 동쪽으로 45m를 간 다음 서쪽으로 80m를 간 후 다시 동쪽으로 20m를 간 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 이때 A나무로부터 보물의 위치는, 자, 수직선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역을 떠나서 그냥 A나무가 있는 지점을 0이라고 해봅시다. 동쪽은 오른쪽이죠. 서쪽은요, 왼쪽이에요. 동쪽으로 45m 갔대요. 45m. 여기를 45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서쪽으로 80. 이렇게 80입니다. 왼쪽으로 갔으니까 여기 숫자는 마이너스 35가 되겠죠. 그리고 다시 동쪽으로 20만큼 갔대요. 그럼 오른쪽으로 20만큼 갔어요. 마이너스 35에서 20칸을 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5가 되겠죠. 자, 여기가 보물이 숨겨져 있는 위치인데요. 서쪽 지점 15m가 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